우리는 보이지 않는 전쟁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매일같이 당신의 평정심을 시험하고 감정을 흔들고 의지를 꺾으려는 수많은 시도들이 파도처럼 밀려옵니다. 그들은 당신을 모욕하고 굴욕감을 주며 진흙탕으로 끌어내리려 할 것입니다. 단지 당신이 평정심을 잃는 모습을 보기 위해서 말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약한 자들은 당신의 반응을 먹고 삽니다. 그들은 당신의 분노, 당신의 당황, 당신의 격정을 필요로 합니다. 그것이야말로 그들이 당신을 움직일 수 있다는 증거가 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사람은 그 누구도 감히 손댈 수 없는 존재가 됩니다. 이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분노는 예측 가능하며 약점을 드러냅니다. 그러나 침착함은 치명적이며 힘을 감춥니다. 압박감에 무너졌던 모든 어리석은 자들은 자신의 왕좌를 잃었습니다. 반면 침묵을 지배했던 모든 영웅들은 전장을 지배했습니다. 평정심을 잃지 않는다는 것은 단순히 평화로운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전략적으로 상대를 압도하는 가장 강력한 기술입니다. 당신이 도발에 넘어가지 않을 때 당신은 누구도 감히 시험하려 들지 않는 무너지지 않는 벽이 됩니다. 오늘 저는 당신에게 열다섯 가지 원칙을 드릴 것입니다. 당신의 정신을 무장시키고 의지를 날카롭게 벼려 누구도 넘볼 수 없는 존재로 만들어줄 열다섯 가지 심리적 무기입니다. 이것은 유약한 자들을 위한 가르침이 아닙니다. 이것은 강인한 자들을 위한 병법서입니다. 어떤 모욕도, 어떤 배신도, 어떤 폭풍도 당신을 왕좌에서 끌어내릴 수 없는 그 영역으로 올라서고 싶다면 귀 기울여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침묵이라는 요새. 진정한 권위는 소리쳐 알리는 것이 아니라 조용히 암시되는 것입니다. 당신이 내뱉는 모든 불필요한 말은 당신의 갑옷에 생긴 균열입니다. 절제되지 못한 사람은 해명과 변명, 감정 폭발을 통해 자신의 힘을 흘려보냅니다. 하지만 훈련된 강자는 말을 아낍니다. 그는 세상이 자신의 약점을 보지 못하게 하고 오직 관찰을 통해 힘을 키웁니다. 침묵은 단순히 말이 없는 상태가 아닙니다. 침묵은 무기입니다. 당신이 내뱉는 음절이 적을수록 그들이 당신을 올가맬 수 있는 족쇄도 줄어듭니다.
모든 고백은 왜곡될 수 있고 모든 방어는 무기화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침묵은 부패하지 않습니다. 침묵은 그들을 혼란에 빠뜨리고 어둠 속에서 더듬거리게 만들며 읽을 수 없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심어줍니다. 인간관계라는 전장을 생각해 보십시오. 충동적인 바보는 시끄럽게 자신의 움직임을 광고합니다. 그러나 전략가는 그림자 속에서 전진합니다. 그의 고요한 태도는 상대가 결코 보지 못하는 칼날을 숨기고 있습니다. 당신이 침묵을 연마할수록 당신은 더욱 헤아릴 수 없는 존재가 됩니다. 그리고 헤아릴 수 없는 사람이야말로 가장 위험한 사람입니다. 갈등의 무대에서 침묵은 상대를 불안하게 만듭니다. 폭발하는 사람은 불안정한 사람으로 낙인 찍히지만 적들이 격노하는 동안 미소 짓는 사람은 범접할 수 없는 사람으로 각인됩니다. 혼돈 속의 평온함, 이 역설이야말로 진정한 지배자의 실루엣을 조각하는 것입니다. 침묵의 요새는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단련되는 것입니다. 인내하는 모든 순간이 벽돌이 되고 모든 멈춤이 성문이 되며 모든 읽을 수 없는 시선이 망루가 됩니다. 어떤 것도 꿰뚫을 수 없을 때까지 그 요새를 쌓아 올리십시오. 당신이 평정심을 완전히 장악할 때 당신은 신비롭고 흔들리지 않으며 무적이 되는 불투명한 벽이 됩니다. 해독할 수 없는 사람은 정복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그러니 자신을 훈련하십시오. 폭풍 속에서는 말을 줄이고 논쟁 중에는 화를 거두십시오. 그들이 자신의 분노 속에서 익사하도록 내버려두고 당신은 돌처럼 고요히 서 있으십시오. 기억하십시오. 가장 큰 목소리는 가장 약한 패를 쥔 손이며 조용한 존재감이야말로 벨벳 속에 감춰진 강철 주먹입니다. 두 번째, 가면을 지배하라. 힘은 인식 위에서 자라납니다. 사람들은 당신의 본 모습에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그렇다고 믿는 당신의 모습에 반응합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 설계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쓰는 가면을 통제하면 다른 사람들이 당신에 대해 스스로에게 들려주는 이야기를 통제하게 됩니다. 경계심 없는 사람은 자신의 얼굴, 감정, 혼돈을 그대로 노출하고 산산조각 납니다.
그러나 준비된 사람은 흠없고 의도적인 가면을 구축합니다. 그는 언제 온기를 보여줄지, 언제 무관심을 보여줄지, 언제 아무것도 보여주지 않을지를 스스로 결정합니다. 가면은 약점을 감추는 것이 아니라 권위를 투사하는 것입니다. 역사에 기록될 만큼 오랫동안 군림했던 모든 왕, 모든 장군, 모든 정복자는 가면을 썼습니다. 마키아벨리조차 진실보다 외양이 더 중요하다고 썼습니다. 인간은 이성으로 판단하기 전에 눈으로 먼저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결코 당신의 진짜 모습을 알지 못할 것이며 그래서도 안 됩니다. 그들은 오직 당신의 힘에 복무하는 모습만을 보아야 합니다. 사자는 공격하는 순간까지 인내라는 가면을 씁니다. 뱀은 독이 준비될 때까지 고요함이라는 가면을 씁니다. 당신 또한 가면을 지배해야 합니다. 필요할 땐 미소 짓고 내면이 불타오를 땐 평온한 척하며 그들이 당신의 반응을 갈구할 땐 무관심을 내비치십시오. 가면은 기만이 아니라 생존입니다. 정직함과 투명함을 혼동하지 마십시오. 정직은 필요한 것을 드러내기로 선택하는 것이고, 투명함은 당신의 모든 것을 통제 없이 쏟아내는 것입니다. 투명함은 약점이고, 절제된 정직함은 힘입니다. 가면은 다른 사람들이 노출되어 있는 동안 당신에게 보이지 않게 움직일 공간을 제공합니다. 당신의 가면을 신중하게 만드십시오. 모든 제스처, 모든 침묵, 모든 시선은 목적에 부합해야 합니다. 부주의한 관찰자에게 당신은 침착하고 위엄 있으며 범접할 수 없는 사람으로 보일 것입니다. 그러나 현명한 자에게 당신은 위험한 사람으로 보일 것입니다. 아무도 당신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 진정으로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신비함이야말로 어떤 감정 폭발보다 더 무서운 법입니다. 세 번째, 지연의 규율. 충동은 힘의 적입니다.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사람은 가장 통제하기 쉬운 사람이 됩니다. 반면 단 한순간이라도 반응을 늦추는 사람은 주변 모든 사람에게 의심, 긴장, 그리고 두려움을 만들어냅니다. 인내는 수동적인 기다림이 아닙니다.
인내는 공격 직전에 칼날을 가는 행위입니다. 당신이 지연할 때 상대는 자신의 패를 먼저 보여주게 됩니다. 그들은 너무 많은 것을 드러내고 너무 빨리 노출하며 자신들의 조급함의 무게에 짓눌려 무너집니다. 그들이 소진되었을 때 당신은 여전히 침착하고 여전히 지켜보며 여전히 계산하고 있습니다. 옛 장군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무모한 지휘관은 전투에 돌진하여 혼돈 속에서 병사들을 잃었습니다. 그러나 인내심 있는 지휘관은 기다리고 연구하고 자신의 지형을 선택하여 완벽한 순간에 적을 격파했습니다. 그와 같은 규율이 당신이 직면하는 모든 대결에 적용됩니다. 기다리고 지켜보십시오. 당신의 통제가 절대적일 때만 공격하십시오. 절제되지 못한 사람은 자신이 선택하지 않은 타이밍의 노예가 됩니다. 그러나 훈련된 사람은 시간 자체를 희게 만들어 세상이 자신의 일정에 따라 움직이도록 강요합니다. 서두르기를 거부함으로써 당신은 다른 사람들이 당신이 지시하는 리듬에 맞춰 춤추게 만듭니다. 그리고 리듬을 지시하는 자가 결과를 지시합니다. 그러니 즉시 대답하지 말고 본능적으로 반응하지 마십시오. 서둘러 당신의 마음을 드러내지 마십시오. 당신이 취하는 모든 멈춤은 통제의 과시이며 모든 지연은 그들을 불안하게 만듭니다. 그들의 도발과 당신의 응답 사이의 침묵이 심판처럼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 무관심이라는 무기. 타인의 힘을 무관심만큼 빠르게 해체시키는 것은 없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반응의 노예입니다. 그들은 짖으면 같이 짖고 도발당하면 불타오르며 상처 입으면 격분합니다. 그들의 감정은 밤의 스파이처럼 그들을 배신하며 숨기고 싶었던 모든 것을 드러냅니다. 그러나 무관심을 기르는 사람은 그러한 약점을 초월합니다. 그는 세상의 소음에 얽매이지 않고 흔들리지 않으며 읽을 수 없고 손댈 수 없습니다. 모욕, 배신, 굴욕은 당신이 그것들을 인정할 때만 힘을 가집니다. 상처는 당신이 피를 흘리기로 선택할 때만 존재합니다. 무관심은 당신의 적에게 반응이라는 만족감을 주기를 거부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그들의 혼돈을 고요함으로 맞이할 때 당신은 그들에게 끔찍한 진실을 보여줍니다. 바로 그들은 중요하지 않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들의 말은 당신에게서 튕겨나가고 통제하려는 시도는 당신의 무관심이라는 공허 속에서 녹아내립니다.
이것은 냉담함이 아닙니다. 냉담함은 생명력의 부재, 즉 약점입니다. 무관심은 의도적이고 훈련된 냉정함이며 절제 속에 감춰진 힘입니다. 어디에 당신의 주의를 둘지, 그리고 더 중요하게는 어디에 두지 않을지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무관심은 감정의 부재가 아니라 감정의 통달입니다. 당신 외에 누구에게도 당신의 감정이 지배당하는 것을 거부하는 것입니다. 누군가 당신을 배신했을 때 분노하지 마십시오. 분노는 그들이 기대하는 것이고 그들이 갈망하는 것이며 그들이 여전히 중요하다는 증거입니다. 대신 마치 그들의 배신이 당신의 마음 상태를 어지럽히기에는 너무나 하찮은 일이었던 것처럼 이미 예상했다는 듯한 평온함으로 그들의 배신을 대하십시오. 기쁨이 아닌 주권적인 초연함의 미소는 어떤 분노보다도 더 깊이 그들을 파괴합니다. 당신이 그들의 존재를 무의미하다고 선언하기 때문입니다. 다섯 번째, 계산된 시선. 눈은 혀보다 더 많은 것을 배신합니다. 사람은 말을 꾸며낼 수 있지만 시선은 침묵시킬 수 없는 정직함으로 말합니다. 너무 빠른 곁눈질, 너무 긴 응시, 불안한 깜박임. 이 모든 것은 고백입니다. 두려움, 불안, 불확실성을 드러냅니다. 이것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투명한 이유입니다. 그들의 시선은 숨기려는 약점을 노출하고 적들은 펼쳐진 책처럼 그들을 쉽게 읽어냅니다. 그러나 자신의 눈을 통제하고 시선을 무기처럼 휘두르는 사람은 희귀한 존재가 됩니다. 다른 사람들이 저항할 수도, 무시할 수도, 떨지 않고는 마주할 수도 없는 존재가 됩니다. 힘은 인식이며 인식은 눈에서 시작됩니다. 당신의 시선이 불안하다면 그들은 당신을 먹잇감으로 치부할 것입니다. 당신의 시선이 소심하다면 그들은 당신을 집어삼킬 것입니다. 그러나 당신의 시선이 차분하고 꾸준하며 의도적이라면 당신은 그들의 영혼의 불안감을 새겨넣습니다. 그들은 당신이 그들을 측정하는 것인지 무시하는 것인지 아니면 짓밟을 준비를 하는 것인지 결정할 수 없습니다. 진실은 당신이 세 가지 모두를 하고 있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신비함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지혜의 시작입니다.
당신의 내면에 잠들어 있는 힘을 깨우는 이 여정에 동참하고 싶다면, 이 이야기가 당신의 삶에 깊은 울림을 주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더 많은 분들이 함께할 수 있도록 힘을 보태주십시오. 당신의 작은 행동이 누군가에게는 내면의 평화를 찾는 등불이 될 수 있습니다. 당신과 당신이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 평화와 축복.